여러분들은 언제 진짜 대학생이다란 느낌을 받으셨나요? MT나 OT를 갔을 때? 축제날? 술과 과제에 찌들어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볼 때? 저는 새내기 때 과잠을 입고 강의실에 딱 들어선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과잠이 개인보다 소속 학교, 학과, 학번 등 집단의 필요 이상의 의미와 위계 질서에 대한 복종을 강요하는 문화이며 대학별, 과별 서열을 과시하기 위한 전리품이란 생각해 보셨나요? 문유석 판사님의 개인주의자 선언이라는 책에는 나만의 공간이 침범받는 게 싫어서 양옆에 사람이 앉지 않는 구석 자리를 찾아 지하철을 헤매고 이타심이 크지도 않지만 사회적 동물로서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필연적인 무수한 그럼에도 불구하고를 곱씹으며 하루하루를 살아나가는 개인주의자 문유석의 생각과 경험이 담겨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도서관에서 편하게 책을 읽기 힘든 상황이라 북큐브 전자도서관 어플을 이용해 아이패드로 집에서 책을 읽게 되었는데 목차를 읽는 순간 저는 어쩌면 문유석 판사님과 굉장히 닮아 있다고 느꼈습니다. 남 부럽지 않게 잘 살고 싶어서 노력하지만 행복하지 않다고 느낀 수많은 시간들, 행복을 얻기 위해 노력하며 나만 다른 길로 가는 듯한 불안감, 결국 필요에 따라 개인주의적 특성으로 살고 있는 제 모습과 상황. 나는 왜 이럴까 스스로 이해해보려 해도 쉽지 않았던 것들이 책을 읽으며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들어 저는 행복과 성공을 저울질하다 결국 사회가 추구하는 사람으로 살기 위해 노력하며 행복을 나중으로 미루는 것이 과연 옳을까 고민했는데 이 부분이 답을 해주었습니다. 개인주의자적 인생의 목표를 나타내는 이 부분이 신기하게도 제 인생관이랑 200% 똑같아서 신기했고 신기하게도 위로와 안심이 되었습니다. 가끔 세상이 나를 이해하지 못하고 내 의견, 감정, 취향이 무시받는 것 같지만 나라는 개인이 주체가 되어 스스로 타인과의 경계를 인식하기 시작하는 것이 나를 이런 사회에서 스스로 자리 잡을 수 있게 합니다. 이 책을 통해 저는 개인주의적인 것은 나쁘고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이해하고 보호하고 사랑하게끔 해주는 것이지 않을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북큐브 전자도서관에서 문유석 판사님의 개인주의자 선언을 읽어보세요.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 자신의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길입니다. 감사합니다.